중생 마음 지극하면 가무하리 지리산에 백두산에
감사합니다.
네. 삼세인연 기가마리 같은 세상 태어나서 마주치면 돌팔매라 이리 숨고 저리 피하며 서러움을 어찌하나.
아, 이거. 아. 자, 여기가 향일암 해탈문입니다.
천년만년 몸바치니 우리 중생 복받아요.
해탈문. 자, 지금 해탈문을 지나고 있습니다. 아, 바닥은 물기가 좀 있습니다.
아니 저기 요즘에 나오는 애들 풍선하고 그런 애들은 못 들어.
와, 이렇게 해서
깨달음의 세상
대웅전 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아, 이거.
정을 맺은 인연이라 머리 숙여 자라오니 마음 따라 뜻하는 일 잘 되기를 손 모아 비나이다. 천년만년 몸 바치니 우리 중생 복받아요.
너 심했어.
바람 불면 날아갈까 잡아보니 인연이라 소중한 것 잡힐 듯이 잡히지 않는 마음으로 성불하라 그르치니 어찌됐든 곡주 한잔 긴 한숨 뱉지 말고 천륜을 끊지 말라는 님의 소리 눈물방울 염주하리. 천년만년 몸 바치니 우리니마 받으소서. 천년만년 몸 바치니 우리니마 받으소서.
아, 이렇게 돌로 돼 있네. 어이구, 난 몰랐죠. 원래. 아, 이렇게 이런 데가 있구나. 이걸로 유명한 데구나, 여기가. 아, 아.
성군업지는 수리 수리 마수리 수수리 사바 수리 수리 마수리 수수리 사바 수리 수리 마수리 수수리 사바 오방내 아니지 신지는 나무사만다 못다나옴 도로도로 진미사바 옴 도로도로 진미사바 옴 도로도로 진미사바 애경객 무상 심신미묘보 백천만검난저와 근공견적수지원내 열애진실의 대법장지는 오마라나 마라다 오마라나 마라다 오마라나 마라다.
그래서
전수천왕간자제보살강대원망예대비시 깨달아니계청 해수가능 대비주 원려공신 상무신 천비장혼부무지 천안간연병단조 진실어중 선미로무예 심내기비심 송영만족 지구 영상멸제지제여
어떻게 올라가? 올라갈 수 있지. 됐어요. 어차피.
해수관음 보살님이 직접 말씀하셨어?
네.
어, 세상을 누리는 기운을 주마.
네.
아이고, 잘 받았네.
잘 받았어요.
강명다 수지신신신통장세측진루원제의 기방경모
여기 갔다 오시다 그냥? 저 꼭대기가 해, 해수 또 하나 있어.
아금지 성석이야 서원신시동만
아니, 그거 내려가야 돼. 그거 내려가는 거야.
여- 여보, 저것 좀 봐봐.
원하숙질
저기 위에 뭐 형상 하나 있지?
어, 어.
어. 저게 뭐 꼭 뭐가 앉아서 쫙 가부장하고 보는 것 같아.
예, 예, 예. 어떻게 보면은 생각하기도 하고 어떻게 보면 돼지 머리 같기도 하고 다, 어, 완전 다, 다 갖추고 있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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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좌상인 것 같아. 어, 어.
나무대비관세 어나숙수 반야선 나무대비관세
경전바위. 어, 이 경전이 여기 써있네.
네.
야, 이게 참.
개정도 나무대비관세
아, 모든 게 예사롭지가 않아.
어, 어.
예?
나무대비관세
음, 느티나무 오월에 꽃이 핀대. 지금은 꽃 필 때인데 오월에 피면.
아야양도산 두산자시 양양화탕 아땅자 소멸 아야양 국자고가 하기자 포만 아야양수라 악신자조부 아양양 축생자
아, 내 마음이 다 뻥 뚫린다.
나무관세.